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차팀장이 안내하는 BMW 아이파이브의 최대 할인가를 안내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이 높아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없지만 차팀장의 할인가만으로도 보조금 이상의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BMW i5 싱글모터 모델은 이번 세대에 부쩍 커진 오 시리즈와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으며 가격은 하이브리드 모델인 오삼공이보다 저렴하지만 최대 삼백사십 마력대의 전기모터 출력으로 파워풀하고 안정적인 스피드를 만들어주며 전기를 가득 충전 시 주행거리는 삼백팔십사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지만 실제 차주들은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고 입을 모아 말합니다. 먼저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베이스 모델 BMW i5 eDrive 사십 차량 가격 구천이백팔십만 원, 여기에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이천만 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칠천이백팔십만 원이며 이 차를 구매하게 될 시 구십구만 오천육십 원에 월 리스료를 내시게 됩니다. BMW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M 스타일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BMW i5 eDrive 사십 M 스포츠 차량 가격 구천오백칠십만 원, 여기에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이천육십만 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칠천오백십만 원이며 이 차를 구매하게 될 시 백삼만 삼천팔백이십 원의 원리수료를 내시게 됩니다. 전기모터가 앞과 뒤에 각각 탑재되어 두 개의 엔진이 만들어내는 엄청난 출력이 돋보입니다. BMW i5 엠육십 xDrive 프로 차량 가격 일억 삼천칠백오십만 원, 여기에 차팀장의 쿨한 할인가 이천육백만 원을 덜어내어 만든 최종 차량 가격 일억 천백오십만 원이며 이 차를 구매하게 될 시 백오십구만 사천구백 원의 원리수료를 내시게 됩니다. 특히 듀얼모터 모델인 i5 엠육십의 경우 M배지에 걸맞게 육백일 마력 팔십일 점 일 토크를 만들어주어 가장 강력한 머신급의 출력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BMW 고성능 차량인 M모델답게 안전하게 달리기 성능을 체감할 수 있는 기능들이 내장되어 있어 가장 BMW답게 재미있는 주행을 할 수 있는 전기 스포츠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차량 구매를 문의하실 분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BMW 오 시리즈 전기차의 최대 할인가와 가장 안전한 구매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